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 정보입니다. 벌써 올해 첫 달 마지막 날입니다. 일월 동안 겨울답지 않은 포근한 날씨를 보였는데요. 앞으로 기온은 점점 내려가서 다음 주 강추위가 몰려오겠습니다. 바다 상황도 별로 좋지 않습니다. 동해상에는 전체적으로 기상청 풍랑특보가 발효됐고요. 동해 중부 해상으로는 풍랑경보까지 내려져 먼바다에서는 파도가 오 미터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. 물때는 소조기를 향하고 있어 고조가 점차 낮아지고 있습니다. 인천에서 해수면의 높이가 가장 높을 때는 칠백삼십구 센티미터로 전날인 목요일보다 약 사십 센티미터 낮아진 고고조를 보이겠습니다. 수온과 파도 정보입니다. 이월 달까지 수온은 계속해서 내려갈 것으로 보이는데요. 작년과 마찬가지로 제주 남쪽 해상에서 약 십칠 도를 웃돌며 가장 따뜻하겠고, 낮은 곳은 황해에서 사에서 십 도의 수온 분포를 보이겠습니다. 풍랑특보가 발효된 동해상에는 물결이 거칠겠습니다. 동해 중부 해상에는 풍랑경보까지 발효됐고요. 파고는 삼 미터를 웃돌겠습니다. 전반적으로 일 미터 이상의 물결을 보이겠습니다. 병풍도 북방의 조류정보 보겠습니다. 오후 두 시 사십이 분경에 북북서 방향으로 최강유속이 나타나겠는데요. 일 점 오 노트의 세기로 물살이 가장 빠르겠습니다. 항만 해양지수는 포항항으로 알아보겠습니다. 경북 해상에는 풍속 이십일 미터 퍼 세크 이상이 세 시간 이상 지속되거나 유입파고가 오 미터 이상이 지속될 때 발효되는 풍랑경보가 내려졌습니다. 관심 단계가 나타난 곳은 신항만 방파제와 포항신항 근처가 되겠고요. 포항항 연안 코앞으로 주의 단계가 많이 들어오고 경계 단계도 넓게 분포되겠습니다. 만일을 대비해 해상 작업 시 구명동의 꼭 갖춰 입어주시기 바랍니다. 내일의 바다 정보였습니다.